자, 내가 하는 거 딱 한 번만 보여줄 테니까 이대로 따라할 수 있도록 알았어? 네. 준비해도 한 번만 한다. 소리 모여 소리, 어예, 기분 소리, 소리 나네요,
와, 역시 양세바리.
비켜, 너 비켜, 너 일로 와. 해봐.
손님 오셨습니다. 기본 안주 세팅할게요. 손님 나가십니다.
전원주 씨 아니에요? 야, 너. 자, 시작.
손님 기본 안주 소리 나가십니다.
좋아. 넌 잘하네. 그래, 너는 좀 긴 거에 도전하는 거야. 할 수 있을 거야. 시작!
아, 4번 테이블 기본 세팅, 4번 테이블 만족호전 서비스, 5번 테이블 술 많이 취한 것 같으니까 대리운전 빌려보내서 음주운전하지 않도록 사전에 방지해요.
와! 잘한다. 잘한다. 야, 그리고 너희들 부킹을 이렇게 못하는 거야? 내가 여자라 생각하고 부킹 한번 해봐. 나 어떻게 데리고 갈 거야? 해봐. 끝까지, 어? 부킹 무조건 해야 돼, 알았어?
네.
안 그러면 넌 다 잘라는 거 알았어?
네. 네.
네. 해봐.
앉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래.
아, 언니, 저기.
안 해요.
아, 언니,
안 해요. 안 해요. 안 해요. 안 해요. 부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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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요. 잘했어. 끝까지 따라가는 거 좋았어, 아주 좋았어. 어? 야, 너는 저기 뒤에 가서 야 교육 좀 시켜. 얘는 아직 안 되겠다. 네. 교육 좀만 시키고 알았어?
일로 와. 일로 와.
야, 이제 VIP 손님 올 거니까 어?
네. 네.
확실히 접대하자고 알았지?
네.
자, 손님 들어오십니다. Let's go by try.
야, 양세바리. 아,
저, 뭐?
나 나중에 다시 올게.
아니.
아니야.
안 해.
이상한 사람이 와 있잖아, 지금. 술 취한 사람이. 어?
술 취한. 오빠 앉아요.
뭐라고?
오빠 앉으세요.
야, 웨이터가 왜 그래?
야,
웨이터가 왜 그래?
이거 웨이터 이상이잖아. 어?
우린 그런 코너는 아니야.
네.
어? 방송 심의를 우린 따진다고. 어?
야,
웃기네. 아, 죄송합니다. 처음.
나 이상한 데 온 거 아니지?
아니야. 아이, 양세바리 웨이터.
아, 그래? 아우, 착각했잖아.
에, 아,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아, 참, 근데.
아, 진짜.
야, 오늘 좀 부킹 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. 어?
네, 앉아있어, 형님.
오케이. 좋았어.
너 가서 주문하고 그리고 뭐 필요하신 거 있는지 이런 거 한번 말하고 와.
네. 네. 아, 예, 사장님 오늘 뭐 주문하실 거 있습니까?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네.
사장님.
야, 내가 아까 미쳤다고 이렇게 했냐?
네.
아유, 어휴, 어휴. 가서 주문 받아.
아유, 새끼. 아, 오늘 안주 맛있는데 뭐 드릴까요?
<laughs> 야, 양세바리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예, 이거 잘하는 친구입니다, 형님.
아, 그래? 나는 뭐 그냥 늘 먹던 걸로. 어?
그러면 양주 일단 먼저 세팅해야 될까요?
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17년산으로.
봐봐, 주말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이 빨리 들어와야 돼. 그럴 거면 술을 빨리 비워야겠지.
네.
어? 자, 폭탄 줄 따면서 몰래 몰래 조금씩 버리는 거야. 잘 봐도 알았지?
아. 양세바리 좋았어. 좋았어. 어. 제대로 한번 말아봐. 아, 좋다. 어. 어? 아.
아니, 폭탄 기가 막히게 다 되겠습니다.
어, 그래. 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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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
야.
형님.
야, 안주가 같이 들어있다. 야, 제대로네.
괜찮으세요, 형님?
좋아, 아주.
봤지?
야.
네.
어? 저 술을 그냥 다 끝장내버려.
아.
네.
어? 할 수 있어.
아, 제가 한 잔 드려도 되겠습니까?
아니야, 됐어.
네.
한 잔 더 주려고?
네.
아, 좋았어, 알았어.
그렇지. 좀 더 해, 더, 더.
야, 오.
죄송합니다. 제가 수전증이 조금 있어가지고.
아, 그래?
그래.
어, 야, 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
양세바리!
잘한다. 예, 형님, 예, 형님.
너무 내 눈앞에다 버리잖아, 지금!
아니, 무슨 소리 했어요, 형님?
너무 내 눈앞에다 버리고 있잖아, 지금!
아이, 잘못 보셨어요, 잘못 보셨어요. 예.
그래? 자, 한잔 하자. 그래, 그래. 어.
오.
야, 양세바리 아주 막내가 시원시원하네.
아니, 아무래도 죄송합니다.
어.
술 너무 많이 흘린 것 같은데, 형님. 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어, 그래.
아, 괜찮아?
아, 이게 뭐야, 이게.
왜 그래, 왜 그래?
너무 많이 마신 것 같습니다.
안 시킨 거 하지 마.
아, 네. <laughs>
어?
네.
부탁할게.
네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